안녕하세요, 홍초향입니다. 오늘 저희가 조카랑 저랑 이제 부산 여행을 갈 거예요. 근데 이 여행이 어떻게 계획됐냐? 새벽 두 시에 두 시간 만에 계획된 <laughs> 어? 이가 두 번? 이가 두 번? 그냥 갑자기 우까 보러 가고 싶다 해서 부산에 가게 됐습니다. 저희는 부산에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우까를 납치하러 가는 중입니다. <laughs> 일단은 저희는 이제 카페에 가서 화장도 하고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제정신을 차리고 지금 세 시간도 못 잤거든요, 저희가. <laughs> 그래서 그러고 나서 우까를 납치해 보겠습니다.
나 때문에. <laughs> 좋아.
이제 저희는 화장을 했어요. <laughs> 완전 빠른 속도로 했고요.
<laughs>
이제 원래 가는 중입니다. 여러분, 저희는 지금 우까 어 고마워.
내가 해줄까? 기다려봐.
이렇게 들어줘봐. 여러분, 저희는 지금 <laughs> 우까를 데리러 왔는데 얘가 세 시에 끝난다 그랬거든요? 근데 지금 세 시 이십 분인데 연락이 안 돼요. 그래서 지금 몹시 화가 나 있습니다. 우까는 그래서 저희를 만나면 무조건 노래를 부르면서 애교를 부려야 돼요. <laughs> 아니면 교복을 입고 있으면 저희는 화가 풀릴 겁니다. <laughs>
아, 우리 진성 변태들 같아.
Two thousand years later.
다 찍지 마. 먹을 수 있으면 집어.
계속 어, 나 연어 좋아해.
먹을 수 있어.
연어는 보이는 대로 집어주면 좋아.
이거 다 먹을 거지, 이거?
아, 먹지.
<laughs> 느끼했다. 야, 이게 너무 웃겨 진짜로.
야, 구운 연어, 구운 연어.
아니야, 여기다 해. 일부러 좀 많아 보이게.
Cobalt blue. Cobalt blue.
진짜 산책하시는 분들 외에는 없어.
어, 근데 너무 그 건물이 살아서 움직일 것 같지 않아?
응.
저거 봐.
어, 저거 완전 지금 항해하는 것 같아.
어, 그림자를 뚫고, 아니, 안개를 뚫고.
와, 쩐다.
야, 어떡해. 그러면 우리 요새 비에 씻길 것 같은데 신발 벗고 갔다 올래? 야, 너 왜 안 와?
너 찍는 중! 진짜 무슨 영화 같다.
너 되게 막 공포 영화에 나오는 애 같았어.
왜?
약간 괴물 같은 데에 나오는 애 같았어.
아, 잡혀갔는데?
어, 잡혀가는 애. 일 년 만에 만난 친구. 이번엔 진라면이에요, 보면은. 저번엔 진짬뽕이었는데.
어, 그냥 누가 보면 나 바다에 들어갔다 나온 것 같아.
머리를 안 말린 거예요! <laughs> 머리 안 말린 거라고요. 너도 찍어줄까?
어, 어, 되게 근데 그림이 나쁘진 않은데? 그러니까 좋진 않은데 나쁘진 않아.
약간 공포 영화에 나오게 생겼다니까?
어, 맞아.
<laughs> 막 포즈를 막 해봐. 샤라라라라라 날
이거, 이거, 이거 있잖아, 이거.
단다고. 아! <laughs> 널 쏴버리겠어, 빵.
입만 나오지 못하나?
<laughs> 기다려봐.
입만 나와?
<laughs> 너무 웃겨, 그거. 몰라. 나 해운대 영화 안 봤어.
이민기가.
약간 그거 같아.
뭐?
피난처.
어, 약간 여기서.
그 좀비들이 몰려와가지고.
아니, 그것보다 추격전을 벌여야 할 것 같아.
<laughs> 어. 아, 미친.
한국 영화에.
아, 맞아. 딱 이런 데 나오잖아. 야, 완전 맛있게 찍혀. 봐봐, 봐봐, 봐봐. 예.
그런 거 같지.
아니, 여기가 곱창이 되게 맛있더라고.
맛있어 보이거든? 어. 어.
살아있는 거 봐.
맛있게 생겼어.
어, 그러니까 맛있어.
오, 완전 맛있게 찍힌다.
그치. 이거든.
당면 좀 넣어줄래?
사랑해.
아, 왜? 안개야, 저리가.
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안녕하세요.
아!
저희는 이제 바다에 왔어요.
자, 내가 이제 같이 있을게.
오늘은 비가 내리고요. 저기를 보여줄게요. 먹구름이 꼈, 구름이 꼈어요. 안개가 꼈어요. 하지만 저희는 가위바위보를 해서 두 명이 입수를 할 거예요. 자, 어, 이렇게 하려고, 이렇게.
누나가 나와야지. 아, 아,
자, 단판.
오케이.
간판이야?
어, 잠깐만, 얘들아. 너희는 가만히 있어.
어.
어, 가위바위보.
오케이. <laughs>
<laughs>
야!
어?
이게 말이 돼?
그니까 어떻게 한 번에 이게 이렇게 돼?
야, 이제 그
나도 발만 담글게. 아니면 카메라 지킬까?
아니야, 아니야.
놀랄 힘도 없어. 놀랄 힘도 없다고.
아니야, 더 들어가야 돼.
수수 빨리 가서 어, 빨아야 돼.
맞아. 가자.
아, 우리 민정이 형이 고생했어.
아, 벌써? <laughs> 야, 내 핸드폰 없으래. 손인데.